19 더하기 0은 19 더하기 0은 19.
참 대단해요.
12 더하기 1은 12 더하기 1은 13.
참 잘했어요.
19 더하기 1은 19 더하기 1은 20.
참 대단해요.
15 더하기 5는 15 더하기 5는 20.
맞았어요.
6 더하기 4는 6 더하기 4는 10.
맞았어요.
8 더하기 10은 8 더하기 10은 18.
참 대단해요.
5 더하기 7은 5 더하기 7은 12.
맞았어요.
6 더하기 8은 6 더하기 8은 14.
맞았어요.
3 더하기 12는 3 더하기 12는 15.
참 대단해요.
6 더하기 7은 6 더하기 7은 13.
참 대단해요.
18 빼기 7은 18 빼기 7은 11.
참 잘했어요.
16 빼기 1은 16 빼기 1은 15.
참 잘했어요.
12 빼기 2는 12 빼기 2는 10.
맞았어요.
15 빼기 5는 15 빼기 5는 10.
참 잘했어요.
19 빼기 10은 19 빼기 10은 9.
참 잘했어요.
15 빼기 12는 15 빼기 12는 3.
맞았어요.
16 빼기 8은 16 빼기 8은 8.
참 잘했어요.
18 빼기 9는 18 빼기 9는 9.
맞았어요.
11 빼기 5는 11 빼기 5는 6.
참 잘했어요.
16 빼기 8은 16 빼기 8은 8.
맞았어요.